오, 다들 많이 오셨네요. 저 오늘은 실수 안 하려고 컴퓨터도 가지고 왔어요. 어. 실수 안 하려고 컴퓨터도 가지고 왔어요. 어, 장수 가만히 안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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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아, 여러분 저 티셔츠 맞췄어요. 예쁘나요? 아, 저 티셔츠 파는 게 아니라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제가 할까 싶어요. 거북이 사료는 보통 랩토민 많이 먹더라고요. 응, 장수 올라오고 있네. 랩토민이 이제 뭐 칼슘이, 거북이 등갑에 필요한 칼슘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좀 영양가적으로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뉴스 특보 장수 탈옥, <laughs> 장수 탈옥했어요. 장수 탈옥해가지고 저 설거지 하는 데 있어요. 장수, 장수왕아! 장수왕아! 여보! 여보 나와봐라. 장수 좀 데리고 와봐라. 안녕하세요. 거북이 종은 이제 아무래도 겉모습 보고 판단을 해요. 우리 쿠터가 세 가지 있잖아요. 리버쿠터, 페닌슐라쿠터, 레드벨리쿠터. 세 가지 맞나? 어, 박모바일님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자라. 아, 제가 자라를 한 번도 안 키워봐서. 근데 자라 사진 보면 진짜 너무 귀엽더라고요. 티셔츠 주문 제작했습니다. 나중에 구독자 이벤트 하면은 그때 제가 이벤트 하려고 하고 있어요. 어, 초돌이 상어님 계속 보고 있었습니다. 티 주문 제작했어요. 인터넷으로 해서 주문 제작. 근데 여러분 이거 구독자 이벤트 하면 이거 입고 나갈 수 있어요. 진짜 나갈, 나갈 수 있어요. 집에서 잠옷 입으셔도 되니까 그때 제가 구독자 이벤트 할까 생각 중이에요. 아, 다른 컨텐츠요? 다른 컨텐츠는 제가 아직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딴 거에, 딴 거는 생각 안 하고 있어요. 아, 이거 입고 나갈 수 있어요? 만약에 받으면? 완전 감동이에요. 장수 똥꼬. 어, 장수 멍 때리고 있어. 쪽발, 쪽발. 아뜨. 장수로 이행시 해주세요. 장, 장수, 수, 수, 수수한 장수. 아, 장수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 잠깐 내려, 내릴게요. 이거 입고 나갈 수 있어요? <laughs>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나중에 입고 나가보려고요. 하하하. 아, 맞아요. 제콩님 히터기 안 틀면 밥 안 먹고 아플 수 있어요. 거북이는 따뜻해야 돼요. 장수가 다 크면은, 다 크면 한 어, 어느 만해질라나? 한 이 정도는 되겠죠. 그래서 저는 장수 많이 크면은 장수 동생도 있, 있고 그러니까 이제 좀 이렇게 솔직히, 솔직히 제 꿈은 집 앞 마당에 연못 만드는 건데 <laughs> 그거는 좀 오래 걸릴 것 같고 이렇게 큰 수영장 같은데 이렇게 키우고 싶어요. 그냥 제, 저의 꿈입니다. 나중에. 장수 스티커? 아, 아 스티커 제작도 있구나. 제가 여러분 제가 나이가 많아서 뭐 중, 노트 제작 뭐 스티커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제가 어쨌든 나중에 이벤트 하면 최대한 많은 걸 알아볼게요. 거북이 구피 먹어도 됩니까? 거북이 사실 물고기 잘 먹죠. 근데 음, 저는 좀 물고기 먹이기 가슴 아파갖고, 응, 안 먹이고 있어요. <laughs> 아, 페닌슐라는 기본 삼십 년? 음, 삼십 년이면 보자. 나 할, 할머니 될 것 같다. <laughs> 아, 장수 피규어 같은 거? 아, 피규어도 해야 되고, 연필 지우개도 해야 되고, 폰 케이스 해야 되고, 티셔츠 나눠줘야 되고, 바쁩니다, 지금. 장수 가방 만들어야 되고, 장수 바지 만들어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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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 아우, 다리야. 여러분, 제가 나이가 많아갖고, 앉아있으니까 막 관절이. 궁디 아프네, 궁디. 아, 장수 보여주세요. 장수, 아. 아, 저는 진짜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뽀뽀 뽀뽀. 뽀뽀하고 싶다. 뽀뽀하고 싶어. 콧구멍도 너무 귀엽고. 시방 꼭 그렇게 가야만 하겠니? 응? 누나 옆에 좀 있으면 안 되겠니? 아, 와, 나, 아, 저 진짜 한 시간 다 돼가요. 여보, 장수똥, 어제 장수똥 넣었는데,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 너무 커가지고. 아우, 감사합니다. 예쁠 것 같은데, 그까지만 생각해주세요. 예쁠 것 같은데까지만 생각해주세요. 아, 저 실성했어요. 너무 한 시간 동안 오래 해가지고. 장수짱 사랑한다고요. 장수 잘 커라. 장수야 들리니? 장수짱! 장수짱 지금 아무것도 모른 채 지금 설거지 근-, 하는데 근처에서 벽 긁고 있어요. 장수야! 시방 누나는 궁디가 무거워서 니를 못 데리고 가겠다. <laughs> 시방 에너지를 줘. 이건 뭐요? 장수 속으로 말하고 있어. 아, 장수 친구 만들어줄 거예요. 다음 달쯤에. 방금 장수 동생 이름 방수? 아, 여친 아니야. 장수, 장수 여잔댕. 아, 저, 징수? 광수? 공딩이 빠샹. 아, 아야야야. 아, 근데 진짜 발톱 진짜 너무 아프다. 아. 어. 아, 얼굴 예쁠 것 같아요. 네, 그까지만 생각해 주세요. 예쁠 것 같다. 요까지만. 시방 장수씨. 장수씨. 장수씨 제발 가만히 있어 주세요. 조금만. 일 분만. 이 분만. 저 지금 가만히 있습니다, 지금. 제발 가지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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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가지마. 제발. 일 분만. 가지마. 제발. 아, 장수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장수 같은데? 지방. 어, 장수 나왔어. 인사하고. 어, 내려와. 어, 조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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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laughs> 장수 누나님 이쁩니까? 아니요. 취미? 전 취미 장수 보는 거. 장수는 누나랑 노는 거. 아, 언니랑 노는 거. 에너기. 이게 뭐라고? 장수가 환장을 하네. 어. 근데 잘못 주면 진짜 물려요. 조심해야 돼. 거북이 잠잘 때 숨 못 쉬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거북이 원래 물에서 자요. 아, 지금 런닝맨 하고 있어요? 아, 맞네. 일요일 저녁 런닝맨이네. 런닝맨도 봐야 되고 아홉 시 되면 사이코지만 괜찮아도 봐야 돼요. <laughs> 장수 에이에스엠알. 저도 그 생각했는데 반수생이라서 물이 없으면 삼키지를 못하잖아요. 그래서 못 찍어요. 아, 오육. 여러분, 이제 이제 들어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이제 꺼야 될 것 같아요. 아, 장수 춤추는 거. 얼공은 제가 조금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일요일 밤 즐겁게 보내시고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즐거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세요.